아카망또 낮이라 가지고 근데 뭐 하나도 안 무섭네. 밤이어야 좀 무서운데 오후 3시면은 귀신들 잘 시간이라 가지고 이거도 이제 좀 많이 보다 보니까 좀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 나 이제 겁이 안 나는데 어떡하지?
진짜요? 그럼 불 끄고 합시다.
불 끄고 해볼까요? 그럼 여러분들이 무서워요. 얼굴이 어둡게 나와가지고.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아니요.
아니, 나는 괜찮은데 괜찮으시겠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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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약간 초기의 사자성어 게임즈거든요?
전 하나도 안 무서움 히히.
이거 봐. 이 사람들 돈맛 보기 이전이야. <laughs> 똘끼 있던 시절 작품인데 이거? 아니 무서워. 팔리는 공포게임을 만들자가 아닌 사람 한번 기절시켜보자 시절인 것 같은데?
어디 한번 당해봐라.
Here. 자, 나 마이꼬? 마이꼬가 이게 너의 벌이다. 너는 좀 탐험을 하게 될 거야. 그리고 그거 재밌을 거야. 그 남자와 가까워진 벌이다. 마이꼬 남친이랑 뭐 놀았나? 주인공이? 그리고 절대 도망칠 생각하지 마. 예. Yeah. <laughs> 도망 안 가는 게 좋을걸?
인형들 껴안고 하던 게 생각이 나네요.
그것도 여기 게임이에요. 오, 씨. 얘네가 마이꼬랑 하루난 것 같은데. 아, 근데 캐릭터 생긴 거 보니까 안 무서워졌어. 얘가 마이꼬, 얘가 하루나. 도망가지 마. 주인공이 마이꼬 남친이랑 놀았나봐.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그건 그거고 이렇게 해결하면 안 되지. 아니 다르게 해결해야지. 그렇다고 여기다가 나를 넣어버려? 자, 여기서 뭘 탐험하면 될까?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아니요.
항상 정문으로 못 들어가죠. 다른 문을 찾아봅시다. 이 지직거리는 효과 무서운데? 일단 들어갔고. 여기 뭘까? 여기 학교인가? 해간 것 같죠? 거미줄이 잔뜩 쳐져 있고, 이 정체불명의 사물함은 뭐지? 그리고 이건 뭐지? 아, 실종 포스터구나. 뭐야? 화장실? 학교인가봐, 학교. 폐교인가봐. 그죠? 무서운데? 이건 뭐야? 뭐라 써있는 거야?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인가 이거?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그거야 이거? 맞네! 빨간 휴지 줄까? <laughs> 파란 휴지 줄까? 빨간 휴지를 다 받았어. 이래도 되나? 자, 키도 받았고요. 이건 뭔데?
잘생긴 전학생에 대한 소문? 나카지마가 누구야? 이름이 나카지마인데? 까지마, 나카지마, 까지마. 탈락입니다. 오, 왜 이렇게 무서워? 왜 이렇게 무서움? 아씨, 오랜만에, 어씨. 오랜만에 느끼는 이 공포. 무서운데? 그래서 그거 언제 나옴? 빨간망토 언제 나옴? 왜 이렇게 무서움, 진짜? 일단 학교 맞아요. 확실해요. 그죠? 교실이 있고요. 이거 실종 포스터인가? 아니, 왜 학교에다가 실종 포스터 이렇게 다 붙여놨어? 무섭게. 귀엽게 그거 만들던 거, 그거 하고 싶어. 그 뭐지? 아이스 아메리카노 만드는 게임, 이거 뭐야? 빠루가 있네? 이걸로 때릴 수도 있나? 아, 이걸로 문을 따는 건가? 아! 아, 이거. 이거 또라이 시절이라 <laughs> 견딜 수가 없는데. 말도 안 되는 거 튀어나올 것 같아. 돈맛을 보기 전에 순수한 칠라스 아트가 만든 그런 게임이라고. 어? 아, 이러면, 아! 이거 왜, 아니, 갑자기 여기 왜 들어가? 여기 왜 들어가, 갑자기? 아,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아, 너무 어두워. 안 보여, 아무것도. 어디야, 여기?
아니, 저희는 하나도 안 보이는데 왜 혼자 놀라세요? 같이 좀 놀라요.
아니, 저도 안 보여요. 저도 하나도 안 보여요. 아니, 왜 이렇게 어두운 거야, 진짜, 이거.
와, 개쫄보.
아니, 이거 쫄보가 아니라, 이거 칠라스 아트가 또라이 시절에 만든 게임이잖아요. 어딜 가야 돼? 아, 이거 똥게임이네. 이거 못하겠다, 이거. 없다. 방법이 없다.
화내지 말고 울지 말고 얘기해봐.
이거 깨는 방법 없어요, 여러분. 이거 어쩔 수가 없네. 이거 깰 수가 없다. 이거 똥게임인 것 같다. 아, 돈 버렸다. 아씨, 아까워. 아, 돈 아깝다. 이거 뜯어내는 건가? 잠깐만. 그거 어디 갔어? 빠루 어디 갔어? 아, Q 누르면 드랍이야? 나 Q 눌러가 버렸는데? 어따, 내가 바닥에 버렸나? 아, 아쉽다. 빠루 버려가지고 이거 못 깬다, 이거. 아, 여기 떨어져 있네, 그대로. 아, 없어지지. 왜 있냐? 오? 아니, 얘는 왜? 어? 아니, 마이코 남친이랑 좀 놀 수도 있지. 그렇다고 사람을 이런 데다 보내가지고, 그, 마이코 하루나! 둘 다 나와. 얘 빠루 들었으니까 내가 더 세. 가서 걔네랑 맞짱 뜨자. 안 되겠다. 나가자.
하고 올라오면 개꿀잼이지.
오, 뭐야, 이거. 스태미나가 있네? 어? 뭐야? 왜 안 열려? 왜 잠겼냐고! <laughs>
깻잎 떼줬나봐요.
아니, 깻잎 좀 떼줄 수도 있지! 가뒀어, 나를! 마이코 하루나 잊지 않아. 진짜 잊지 않아. 일로 넘어가야 되는 거야? 아, 너무 좁잖아, 여기. 내가 뭐 쥐야? 내가 디그다냐? 어?
아! 아! 아!
인정해요, 선바님.
펜 클릭하니까 나 데미지 받는데? 아, 막 뭐가 막 위에서 기어다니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지네 아니야? 나 아까 봤어. 지네한테 죽는 도전과제 있어.
옛날엔 흠흠무였는데 요즘은 으아아거리심.
왜냐면 옛날엔 집에서 방송을 했거든요. 소리 지르면은 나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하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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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네가 돌아다니. 아니 여기 갇혔어 나. 어떡해. 아니 갇혔어요. 아니 지네 뭐냐고. 나 따라오는데? 오지마. 아니 왜 이렇게 굴에서 왜 이렇게 빨리 달릴 수 있는 거야? 어? 주인공 정체가 뭐야? 굴 속에서 왜 이렇게 빨리 다닐 수 있는 건 뭐냐고. 이건 뭐야? 뭐예요 이게? 또 나까지만 해. 나까지마 까지마.
선생님.
어? 뭐야 이건? 케이블? 아이, 어? 왜 이래? 왜 그래? 뭐야? 왜 그래? 뭐야? 이 빨간 거 뭐야? 어? 뭐야? 케이블을 뭐랑 바꿔가지고 버려야 되는데? 아, 세 개밖에 안 들어가는 게 말이 돼? 이거 버려봐. 케이블이랑 바꿔.
그래도 선바님 놀라는 표정 보는 재미가 있긴 하네요. 흥미롭다.
또 화장실인가? 아니 뭐 사람도 없는데 뭐 스텝반은 이렇게 다 해놔가지고. 아, 너무 어두워 진짜로. 아니 저도 안 보여요. 이건 뭐야? 양동이? 양동이로 뭘 하는 거지? 어, 뭐야?
미션 실패.
아, 게임 진짜 재미없네. 아, 노잼 게임 못하겠다. 재밌는 게임 하죠 저희. 노잼 게임이라 안 할랜다. 아, 노잼 게임이라 가지고 다른 거 합시다. 이렇게 재미없는 게임 처음 해봤네 진짜. 아, 진짜 게임 못 만든다. 진짜 게임 못 만들던 시절인가 보다. 요즘에 나온 게 훨씬 재밌네. 13분밖에 안 했다고? 구라치죠.
자주 봐서
2시간 40분 했거든요 제가. 2시간 40분을 했기 때문에 다른 재밌는 게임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상점에
쫄았대요, 쫄았대요.
엔딩 업적 쫄티를 완성했습니다.
저기 뭐야, 상점 빨리 띄워줘봐. 상점. 헤이 상점씨, 상점 빨리 나오란 말이야. 상점 빨리. 상점 왜 안 나와? 아, why? 이봐요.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진짜. 오?
왜 여기? 주머니 헐.
아니 여기서 그냥 맞짱 뜨자. 야, 마이코 하루나 맞짱 뜨자. 나 안 가. 나 안 가. 나 안 가. 나 나갈래. 나 나갈래. 아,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깻잎 좀 떼줄 수도 있지. 아, 학교 이상한 거 있단 말이야 저기. 아, 이게 어떻게 하는지 이제 너무 쉬워요. 일단 처음에 들어가셔가지고 빨간 종이를 이렇게 줍습니다. 빨간 종이를 주면 이게 열리고요. 그 다음에 키를 받아요. 키를 받아가지고 이쪽으로 달릴게요. 이쪽으로 가서 이 문을 열어주시면 돼요. 정말 쉽죠?
자, 이걸 누르고 있으면 이제 문이 열리고요. 자, 문을 여세요. 들어가세요. 자, 그리고 앞으로 쭉 달려가세요. 앞으로 쭉 달려가시면 어둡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무섭겠지만 저같이 용기 있는 중년은 겁이 없어가지고 대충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들어가셔서 여기 이 방이 아닌가 보다.
오?
아우, 너무 안 보인다. 아우, 눈이 나빠지겠는데? 모두의 시력 건강을 위해서라도 이 게임은 지금 그만두는 게 옳다고 생각하긴 하지만, 아, 빠루 여기 있다. 빠루를 챙겨주고요. 이쪽으로 다시 밝은데, 아유, 밝아. 밝은데 화질이 구려가지고 또 눈이 나빠진다. 그죠? 여러모로 안 하는 게 좋은 게임인 것 같아요. 빠루를 들고 이거를 뜯어주시면 돼요. 뜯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쏙 들어가셔가지고, 자, 들어가시면 여기 이게 팬이 있어요.
선바 생무서우면 말 많아짐.
팬 조심하시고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어가가지고 이쪽으로 쭉 가면 갑자기 지네가 지네 댄스를 추면서, 아, 지네 댄스 너무 불쾌하다. 아까는 왼쪽에 있었는데 지네가 바뀌는 건가? 내가 첫 번째로 가는 쪽에 무조건 생기는 건가? 아, 그런가 봐요. 아, 지기 맘대로야. 사는 곳이 일정해야지. 너 거주지 그거 남의 거주지 살면 안 돼. 불법이야, 불법.
추하다고요.
자, 그래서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가주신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틀으면은 막혔네요. 또 막혔네요. 그럼 쭉 가시고 이쪽으로 여기 아, 벽인 줄 알았는데 가짜 벽이었고요. 아유, 안 보여. 어두워. 그죠? 어둡고 안 보이고 눈 나쁘게 하고, 바퀴벌레는 자기 멋대로 살고. 아, 여기 새로운 문을 찾았습니다. 굉장하죠? 바퀴벌레가 지금 오고 있으니까 얼른 얼른 뜯어야 되는데 느긋하게 뜯는 주인공 너무 열받죠? 열받으면 이제 게임을 끄면 되거든요. 그게 항상 제일 좋아요. 그쵸? 자, 나가시면은, 아, 뭐야, 여기 처음 화장실 아니야? 아이, 헛돌았잖아. 아이, 뭐야 이게. 아, 열받아. 아, <laughs> 내가 왜 학교 화장실을 기어다녀야 되는 건데. 빨간이 줄까 파란이 줄까? 아, 몰라, 그런 거. 그럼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공략 유튜버 따라하기 실패.
공략을 실패한 것이 아니라 하나의 가능성을 열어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일로 들어가시고, 자, 왼쪽 첫 번째 문 들어가시면은 아까 전에 열어놓은 그게 있죠? 여기로 들어가셔서 이번에 오른쪽에 제발 지네가 없기를 바라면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지네 댄스 추지 마라, 지네야. 지네 댄스 추지 마, 이렇게 외쳐주시면 지네가 지네 댄스를 멈추게 되니까 이걸 꼭 외쳐주시고요. 이쪽으로 이제 쭉 따라가면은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나까지마. 이거를 읽어야만 게임을 깰 수 있으려나? 근데 빠루가 가리고 있죠?
정답 아마존 익스프레스.
계열받죠? 죽습니다. 머리 죽습니다. 허리 죽습니다. 여기는 아카 망토.
오?
지금 지네가 꾸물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있는데 신경 쓰지 마시고 안 보이면 땡이야. 오케이, 여기 왔다. 여긴 어디지? 아, 남자 화장실? 또 남자 화장실이야? 남자 화장실 몇 번째 오는 거야 도대체? 여기 어느 어? 잠겼나? 아니, 여기로 또 돌아왔어! 아! 아!
네.
이거 한번 읽어볼까?
아, 말이 너무 길어. 핵심만 얘기해, 핵심만. 한 줄로 요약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읽고 있는 동안 오는 건 반칙이지, 진혜야! 뭐야, 이건? 코? 코가 왜 있죠? 누가 코를 여기다 두고 갔어? 뭐야? 누데이크 두고 갔는데요? 아, 여기서 이렇게 헤매야만 되는, 아, 모르면 죽어야지 게임 똥게임이네. 어, 무서워. 뭐냐고? 뭐냐고? 뭐? 왜? 아니, 왜 자꾸 화면을 가리냐고! 아니, 뭐! 너무 어두워, 진짜. 아니, 이거 팔려고 만든 게임 아니야, 이거. 이거 또 이거 어떻게 읽고 있어, 이거? 어? 이거 해석하고 있으면 귀신 나와가지고 나 죽이는데. 어? 뭐야, 여기 바깥이야? 아, 너무 어둡다, 근데. 솔직히 저도 하나도 안 보여요, 이거. 뭐야? 케로세닌 펌프? 아니, 이거 뭐 어디다 쓰는 건데, 이거 또 뿔뿔뿔 하면은 또 누구 오는 거잖아, 이거. 근데 어디서 뭐, 어떻게, 뭐 어쩌라고! 이 뭐야, 이게. 아무것도 안 보여주고, 아무것도 안 가르쳐주고, 어? 어디 죽일 생각만 하고! 아니, <laughs> 아니, 여기는 저거 있고, 여기는 빨간 망토 있고, 아니, 오른쪽으로 가면은 화면 빨간색으로 다 가려버리고, 이쪽으로 가면 대가리만 둥둥 따라오고, 뭐 어쩌라고, 이 마땅또!
갓겜이네. 여름.
야, 일로와. 너 어딨어? 어딨어? 빨간 망토 일로와. 어딨어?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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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막 사라진다? 아이씨. 뭐. 어? 여기 뭐 있다. 뇌? 아니, 이런 코, 뇌, 뭐 이런 거 어디다 쓰는 거야? 아, 됐다. 저주 끝났다. 딴 거 하겠습니다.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거는 아시죠?
빡종인가요?
빡종이죠.
겁종인가요?
겁종이 어딨어. 겁난다고 게임 끄는 사람이 어딨어 세상에. <laughs> 참나.
하남자 쫄보 인정하면 10,000원.
저 쫄보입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전 쫄보입니다. 야! 난 쫄보다! Yes! 후! 난 쫄보다! 난 쫄보다! 난 쫄보다!